그리고요, 아까 그 운동선수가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붙여줄 때는 텐션을 근육, 그게 아니에요?
음. 너 그 얘기가 아니야. 음. 그, 아니야, 얘기해봐, 지금.
그거랑, 그러니까 운동을 하고 있어서 근육이 팽창한 상태와 근육, 운동이 끝나고 나서에 붙이는 게 다 다르다고 하셨잖아요.
음. 그렇지. 음.
그럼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서.
자, 우리가 근육이 처음 시작할 때는 요런, 요런 톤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 일단 이거는 근력을 향상시키고 근지구력을 향상시키는 거에 개념을 벗어난 거야. 요거를. 어떤 목적을, 목적에 뚜렷한 다른 목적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내가 운동한다고 할 때 근육이 요렇게 됐는데 근육을 많이 썼어, 얘를. 많이 썼더니 그 근육은 뭐예요? 쓰면 이렇게 빵빵해지죠? 여기 이렇게 빵빵해졌어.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동안에는 얘에다가 테이프를 붙였어요. 그럼 얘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잖아. 그때는 테이프를 다 그냥 쓴 걸로 해. 얘, 얘 근육에 도움이 되게 서포트도 하고 다 해. 운동이 끝났어. 이렇게 돼 있는데 테이프를 붙이는 게 그대로 있으면 안 되니 그때는 빨리 제거를 하고 샤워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부풀어 오른 요 테이프에 우리 붙이는 테이프 방법을 해주라는 거야. 그러면 요 톤에 맞춰서 그 다음에 다시 얘가 수그러들겠죠. 여기 들겠죠. 네. 근데 이렇게 와 있는데 처음에 이렇게 됐을 때 테이프를 붙여놓잖아. 이게 빵빵해지지. 그러면 테이프도 같이 늘어나잖아. 그래서 압박을 가해서 얘가 근육이 회복되는 속도를 되게 늦게 만들어요.
음.
때로는 통증도 생기게 만들어.
음.
그래서 운동 끝나면 즉시 제거하라는 거예요.
음.
음. 물론 거기에는 또 뭐 염분기도 우리 그런 것도 막 남아 있어서 알러지도 유발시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운동 끝나고 나면 테이프를 제거하고 그 운동 후에 있는 근육의 톤에 맞춰서 근육의 그 펌핑되어 있는 그 톤에 맞춰서 테이프를 붙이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다시 원상태로 되면 또 제거해서 그때 또 쓰고. 이건 스포츠라고 하는 특별한 외부의 환경, 스트레스라고 합시다. 그거에 대해서 고게 시의적절하게 테이핑 방법을 구사한 거예요. 그만큼 디테일하게 이제 공부를 여러분이 하는 겁니다. 거기에 따라서.
그리고 교수님, 저거 지금 하나 테이핑 하는 거하고요. 저거 지금 하나 하는 거하고 두 개 하는 거 말씀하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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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랑 어떤 큰 차이가, 네.
차이? 내가 어떤 개념을 하겠다는 얘기를 아까 얘기했죠.
보통으로, 보통으로
테이프는 얘는 근육이 자꾸 붙으려고 하는 거를 나는 우선 먼저 띄워놓는 작업을 해야 되겠다라면 이런 테이프 방법을 구사하라는 거죠.
붙으려고 가운데를 하면 띄어지는 역할을 하는 건가요?
네, 띄워져요.
어, 그래요?
어, 이렇게 근육인데 가운데 어, 엄마 아버지 사이에 아들이
그게 궁금했어요.
등 걸어놓은, 근 거는 것처럼.
자고 있으면 엄마 아버지랑 이렇게 사이가 벌어지지. 그러면 그, 그, 그래도 이렇게 아들을 뛰어넘어서 손잡고 자나?
음,
이렇게 벌어진다.
음, 그렇군요.
일단 근막을 서로 이렇게, 이, 이, 이렇게 rupture된 거를 분리시키는 것이 중요해요.
어, 어, 막을 쳐주는 것처럼. 음, 어,
그래. 그래서 때로는 요거 어떻게 해요? 손으로 이렇게 쫙 밀어서 얘를 분리를 해. 요것도 이렇게 넣어서.
어,
그, 그러면 교수님 이렇게 근막이 붙어있는 두 개의 다른 근막 붙어있는 부분을 떼고 싶다 그러면 그 사이에
음,
사이에 음,
음,
테이프를 붙여주면 걔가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죠.
떨어져요.
음,
요걸 좀 더, 더, 더 세밀하게 붙인다면 이렇게 붙일 수 있습니다. 어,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여러분이 이거 좋은 질문이야. 오케이. 얘를 붙였는데, 얘를 붙였는데, 지금 이거를 근육으로 내가 크게 그린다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붙인다는 거야. 크게 근육을 그리면. 그러면 테이프는 어디에 붙였어요? 가운데 붙지 않고 얘는 요면, 이 근육 한 덩어리죠, 줄기.
네,
얘 이쪽 면, 얘는 요 안쪽 면.
음,
여기다 테이프를 붙였다는 거야, 얘도요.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는 거예요. 위에다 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래서 근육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안쪽에 서로 이렇게 붙이는 거야.
음, 네네.
이렇게.
갈 길, 갈 길이 찢어지게.
이렇게 붙인 거야. 찢어지게 이렇게.
음, 음,
이렇게 테이프를 붙이는 거야. 근데 그렇게 처음에 초보 때나 얘기를 하면 너무 어렵죠. 이걸 어떻게 붙이는지. 지금 와서 얘기를 하는 거야. 테이프를 붙이는 게 이, 이런, 이런 방향으로 테이프를 붙이는 거야.
그렇다면 그 안에 들어가는 그 텐션도 조금 조절이 돼야 되겠네요.
뭐 그거는 사람 따라 다 다르고 다 하니까 그건 하여튼 내가 테이프를 어디다 붙이냐는 건 여기다 붙인다.
바깥선하고 안쪽하고
근육의 안쪽에.
안쪽으로.
이쪽은 이쪽에다.
음, 음.
두 개 근육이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위, 위가 아니라. 근데 초보 때 이렇게 하면 뭔 말인지를 몰라서 그냥 이 근육이 생긴 대로 붙이세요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